안녕하세요, 깹이입니다. 저 오늘 엄청 대구에서 유명한 막창집 왔어요. 저번에 이제 뭐 삼 대 막창, 인터넷 보고 삼 대 막창이라고 올렸던 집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맛있었는데 여기가 무슨 삼 대 막창이냐 이런 얘기 많으셔가지고 일단 막창을 한번 다시 먹어보자 싶어서 왔고, 여기는 삼 대 막창이라고는 안 뜨는데 엄청 유명해요. 유명한데 최근에 김숙님도 유튜브 영상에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정말 정말 제 마음속 일, 이 위를 다투는 곳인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꾸 차가 지나가네. 대구 효목골 막창. 아마 대구에서 막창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유명한 곳이고 연예인분들도 엄청 많이 다녀가신 곳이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저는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한번 기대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막창 삼 인분 나왔어요. 삶은 막창 맞지? 막창이 엄청 깔끔해. 올려주세요. 아우, 냄새. 아, 맛있겠다. 아, 배고파. 오자마자 세팅해 주셔가지고 일단 효목골 막창은 이거 백김치, 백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포인트고, 그리고 미역국이랑 막장, 나머지는 뭐 다 맛있어. 콩나물도. 아, 너무 배고파. 쓰러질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더 기대된다. 여기 효목골은 뚠데님 학창시절부터, 학창시절부터 맛집이지. 학창시절부터 다녔던 곳이고, 저랑은 이제 결혼하기 전부터 진짜 자주 왔던 데예요. 근데 나는 결혼하고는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몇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지금 벌써 옆에 계시는 분들은 소주를 세 병, 세 병을 드시고, 테이블 술 안 드시는 테이블이 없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오 분이거든요. 낮이야, 낮. 그래도 한잔 해야죠. 저희는 오늘 맥주로 한잔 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미역국, 들깨 미역국인데 이거는 맨날 올 때마다 미역국이었던 것 같아. 한 번도 안 변한 것 같아요. 영상에 지금 많이 안 계시는데 앞쪽에 테이블에 많이 앉아 계세요. 아, 배고파. 아, 맛있어. 약간 간이 센데, 아, 밥 말아 먹고 싶다. 양파랑 버섯까지 두둑히. 오늘 폭식 예정이다. 백김치. 아, 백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추가하려면 돈이 들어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공짜로 추가는 안 되거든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깔끔하면서도 시원하고 아 그냥 진짜 맛있어. 효목골 와가지고 막창 먹고 마지막에 이걸로 꼭 입가심해요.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어쩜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굽히냐. 역시 기술력이 좋아. 목말라서 일단 한 잔 합시다. 켈리 병따개에 테라. 테라가 깔끔하고 난 요즘 좋더라고. 와, 잘 따랐다. 짠. 깔끔해. 안주가 없네. 콩나물이라도. 막창이 좀 잘 익어서 하나 먹어볼게요. 아, 오동통해. 오동통. 막장. 아, 대구는 이 막장이 정말 중요하거든. 이거 듬뿍 올려서 먹어야 돼. 아, 뭐야, 다 떨어지네. 맥주부터 먼저. 아, 시원해. 어, 진짜 맛있어. 아, 막창 완전 겉바속촉에 막창이, 아, 짭짤하니 진짜 맛있다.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진짜 효목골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만 다닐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와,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냐. 아, 술이 술술인데? 이번에 고추까지 앉아서. 아, 매콤하니 너무 맛있다. 효목골은 이렇게 떡, 동글동글한 떡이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오늘따라 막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진짜 짭짤하니 막장 진짜 최고인데. 와, 나 진짜 오기 전에 약간 텐션이 너무 배고파서 떨어졌었는데 완전 살아났어요. 아, 진짜 눈을 확 뜨이게 하는 맛이다. 위장이 열렸어, 지금.
음, 겉바속촉. 와, 나 이거 먹었을 때 요즘 최근 들어서 첫입 먹자마자 감동받은 거 진짜 오랜만인 듯. 살짝 느끼하다 싶을 때 이제 먹으면 되는데 솔직히 안 느끼한데 얘가 맛있어서 음, 깔끔해. 아, 진짜 효목골은 소주인데 감기약을 먹어가지고 맥주로 짠. 아니 왜 먹을 때마다 맛있어? 와, 나 이거 진짜 최근에 리안 갔을 때랑 효목골 어떻게 계속 먹을 때마다 맛있지? 와, 구간이 명간이다. 이만한 집이 없는 것 같아. 자, 쌈을 한번. 자, 하나, 둘, 마늘, 쌈장. 와, 막창이 커서 입에 들어갈라나? 음, 맛있어. 근데 그냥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맛있어. 역시 입안 가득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막창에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이 인분 더 주문했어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있어. 조금씩 더 익혀서 이 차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쉬는 타임 있으니까 아쉬운데? 아니 저희 계속 먹고 있는데 옆에 테이블 어르신들께서 갑자기 탱구 용돈을 주셨어요. 탱구 너무 귀엽다고. 이런 경험도 처음이라서 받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 너무 예뻐서 그냥 살짝 살짝 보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우도 있네요. 감사합니다. 난 빨리 된지밥이 나와야 되는데 된지밥은 아니고 된지에 저는 항상 밥을 말아 먹어요. 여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된지 난리 났어. 보글보글. 와, 진짜 뜨거워 보인다. 밥을 한 공기 다 말면 약간 싱겁게 느껴져서 탱고 덜어주고 어차피 반만 필요해서 반은 아, 된치밥도 진짜 오랜만이다. 음, 두부랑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이거 입에 넣을 수 있을까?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와, 아, 참을 수가 없네. 아, 된장이 짭짤하면서 진짜 맛있어. 조금 식혀서 먹어야겠다. 와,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그냥 먹으면 조금 짭짤할 수 있는데 밥을 말아 먹으면 약간 중화가 되거든요. 간이 딱 좋아. 음, 막잔인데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다. 술코? 난 진짜 효목골 오면 된장밥을 꼭 먹어요. 이런 꿀팁 아시는 분들 많겠지? 단골분들. 응? 양이 꽤 많아. 막장 너무 지저분해졌네. 마지막 다 올려주세요. 아, 진짜 오늘 너무 맛있게 먹는다. 얼마 안 남았네. 와, 한시인데도 계속 손님들이 들어오신다. 술을 안 드시는 분이 없어. 딱 그냥 손님 먹어보면 술이 땡겨. 마셔야 돼. 저도 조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추가 막장하니까 가득가득 주셔서 쪽파랑 청양고추를. 어, 청양 너무 좋아. 어, 막장 새로 말하니까 더 맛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 배부르다. 이제 나는 마지막 하나만 먹고 끝. 막장 그릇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못 찍겠네요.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음식을. 요즘 되게 자극적인 게 땡겼었는데 자극적이고 맛있네.
백김치 드셨나요? 나의 백김치를 스틸당했네. 어쨌든 이제 입가심 할 거는 뺏겨가지고 오늘 입가심은 뭐 패스하도록 하고 뭐 안 먹어도 너무 깔끔하게 잘 먹었어요. 맛있어서 진짜 기분이 좋다. 근데 조금 늦고 하면 약간 웨이팅도 생기긴 하던데 대구 엄청 유명한 그런 막창집만큼의 웨이팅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와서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